가족은 가장 가까운 존재이지만 때로는 가장 멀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족이라는 이유로 모든 것을 공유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지켜야 할 선이 있고 서로를 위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부모와 자식, 형제자매 사이에도 말하지 않아야 할 감정과 가까이 다가가서는 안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나를 아껴주는 가족이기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부담이 되고 간섭이 되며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중장년이 되면 자녀는 성장하고 부모는 연로해지며 가족 구성원의 역할이 조금씩 변합니다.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했던 말들이 이제는 조심스러워지고 도움이 되기를 바랐던 행동들이 오히려 불편함으로 돌아올 때가 많습니다. 가족 사이의 거리두기는 마음이 멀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더 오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자식에게 무조건적인 조언을 하기보다는 묻기 전까지 기다려주는 여유가 필요하고 부모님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기보다는 존중이라는 이름으로 한 발 물러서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사랑한다는 이유로 너무 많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그것이 상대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자주 잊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에서도 각자의 삶의 무게가 있고 고유한 방식의 행복이 있습니다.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마음을 열게 하기도 하지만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평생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거리두기는 벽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게 숨 쉴 공간을 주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더라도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진정한 가족의 의미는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 대신 침묵이, 관심 대신 기다림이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족 안에서 너무 쉽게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회복도 빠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서로를 너무 잘 안다고 생각하지 말고 늘 새롭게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 간에도 예의가 필요하고 존중이 필요하며 무엇보다도 진심이 필요합니다. 조금은 조심스럽게, 그러나 따뜻하게 다가가는 가족 간의 거리두기야말로 서로를 더욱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됩니다.